이 편에 돌아왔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뭐냐, 나. 뭐냐. 오, 됐다. 아, 인간이다. 개꿀. 요요이 믿고 있었다고. 어, 잠시만. 이거 아이언 맞지? 헐, 개 무섭다. <laughs> 얘 뭐야? 얘 뭐야? 여기는 아무도 못 들어온다는 그곳이다. 와, 멋있는데? 칼 들고. 아니야, 이렇게 하자. 와, 멋있다. 와, 탑을 두 개나 쌓아놨어. 근데 나는 이 아래가 무너지면 이게 쓰러지기 때문에 아래를 기본적으로 많이 했어. 와, 이해. 네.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싸다고, 싸다고. 음. 얘에서 잠자고 있으면 되겠다. 오, 떨어졌다, 저거. 그래, 기초가 단단해야 돼. 그러니까 잘했지? 어, 근데 곧 있으면 떨어질 것 같은데. 와, 야, 야, 야. 총 이십일 명인데! 안 돼. 나갔어, 나갔어. 이십 명이야, 이십 명 이제. 근데 이제 요거를 뚫려고 하는 거거든? 어, 폭발한다, 폭발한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하지마. 아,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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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어, 온다. 하야. 아, 내려가기! 한, 내려가기 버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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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기계! 뭐 끄는 방법 없어? 없어, 진짜. 난 없다. 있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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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망가! 안 돼! 아, 맞았다. 아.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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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망했다. 어, 안 돼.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 아! 안 돼. 도망가. 아!
도망갔다. Lucky. Lucky guy! Lucky guy! Oh my god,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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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건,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죽었다. 아, 맨. 아, 거의 다 살았는데 그냥 죽일까? 그래, 그냥 죽이자. 아, 이백이십오 분이면 다이아몬드 갑옷이 가능하고. 부시자, 부시자. 부시자, 부셔. 요, 짜증나게 하지 마라. 오케이. 뿌려줬다. 어, 나왔다! 얘들아, 공격해! 얘들아, 모이자, 총집합! 공격해! 얘들아, 공격! 예! 얘들아, 공격 나이스! 근데, 인간 어딨냐? 어, 인간 저기 있다! 인간 잡아! 얘들아, 죽여! 라라라라라라라. 저쪽에 있다, 인간! 인간 공격! 인간 없냐? 없네? 저기 있구나. 애들이 죽고 있다. 공격해! 어디 있어? 아, 좋았어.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게 시간, 이게 확률이 있네. 빅토리. 아. 아, 이걸 한 다음에 기다려야 돼? 팡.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조작키를 잘 몰랐다. 아, 그런 거였다. 아니, 뛰지도 못하고 이게 뭐야. 아, 이게 아이언. 일단 아무나 제일 좋은 거 사고, 그 다음에 요걸 사야 된다. 음, 그렇다면 나는 그래서 음, 어, 어차피 죽을 거. 어? 음. 난 여기서 집 짓고 살련다. 그래서 빛 넣고 요거 선택해. 그 다음에 요걸로 집을 쌓자. 계획을 이용하자. 비상 탈출구를 만들어 놓자. 이 단으로 벽을 쌓아 놓는 거야. 그래. 이게 높겠다. 장을 두 개를 만드는 거야. 아, 좋은 생각. 이 단으로 벽을 생기는 거야. 아, 이 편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고, 네. 자, 역대급 규모의 탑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사라졌다. 다 없어, 이제.
있고, 일단 일 인칭으로 해서. 아니, 뭐해. 이거 막아야지. 막아. 이렇게 됐다. 그리고 이렇게 헷갈리게 방을 많이 만들어 놓고, 네, 아주 아늑한 공간. 어, 깔아놓고. 어, 얼마 안 남았다. <laughs> 얼마. 이렇게 해서 여기도 어, 거의 다 돼갔다. 이거 내 거. 어, 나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아니. 음, 음, 뚫을 거면 내 걸 뚫자. 어, 안 돼. 안 돼, 막으려고 보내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 문 열어! 문 열어! <laughs> 아니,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오케이. 어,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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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혼자 살, 어, 살았다. 어떡해. 어, 에. 아, 진짜 넓다, 여기. 와칸다 포에버. 어. 아하하. 아, 이 편, 아니, 삼 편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